괜찮지? 아하. 펴서 그래.
피자 양말.
이거 먹은 거 어딨어? 아니 꽈배기 또 먹었어 어제?
아니, <laughs> 아니 아침에 내가 말했잖아요.
아니 그리고 아니 갈비, 아니 그 꽈배기 사진을 자꾸 안 보낸다 너.
커피 사진
꽈배기는 먹는데 빵, 꽈배기도 먹고 소금빵. 그래, 이게 어제 먹은 건가?
그제도 먹었어요. 아, 소금빵은 어제만 먹고.
어제도 먹고 그제도 먹었다고?
아니, 소금빵은 어제만.
체중이 계속 그대로야?
아, 어제랑 오늘만 그대로인데 뭘.
몸 어때? 몸 어때 지금?
여기 뒤에 아파요.
뒷다리 아파?
네.
괜찮아. 앞다리 쓰면 돼.
오늘 꿀벌이에요?
아, 오늘 풀벌이야. <laughs> 풀벌이야. 에헤. 자, 제자리에서 가볍게 우리 그냥 스쿼트 천천히. 하나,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자, 둘, 셋. 오늘도 이거 맞춘 거야? 넷, 자, 다섯, 아홉. 발 좌우 각도 다르잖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발 열려있는 각도. 아니, 열. 그치. 오른발 더 열렸잖아. 발 오른발 좀 닫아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괜찮지?
둘, 여섯,
너 이거.
네.
일곱, 여덟,
피자 양말 신고.
아, 피자
아홉, 50.
피자 3단계야.
좋은데?
그래요?
오, 네가 먹으면 안 되는
왜죠?
수분이 빠져 보이는데?
3단계라고.
왜 타?
치즈.
진짜 단백질?
그리고 뭐 햄 같은 것도 들어가고 고기도 들어가고.
맛있겠다.
아, 헛소리 하지 마. 빨리 서. 자, 딱 잡아. 아홉. 딱 잡아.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시작도 안 했어.
무거워.
아, 뭘 너무 무거워.
이게 16kg죠?
지금 네가 먹은 거를 아니 12야. 무슨 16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좀 더 벌려. 이제까지 네가 먹은 거에 비하면 가벼워. 하나.
먹은 거 별로 없는데?
아, 꽈배기를. 야, 나 지금 아니, 발 반대.
발 앞까지 딱 맞추고 여기서 팔꿈치 딱 안으로 잡아놓고 무릎 안쪽으로 팔꿈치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쭉 앉아. 시작. 하나, 그치. 무릎 좀 넓고. 그치, 그치. 바로바로 앉아. 둘, 그치, 그치. 무릎 가면서 흔들리지 말고. 셋, 그치. 오른발 뭐야? 왜 이래? 뭐 영감이야 뭐야 이거 왜 이래? 나 일어나. 다시. 아니, 발톱 하나 맞추란 말이야. 지금 발 각도가 다르니까 오른발이 더 나가잖아. 그 오른발 각도, 오른발
어제랑
잠깐만, 이거 잠깐만, 잠깐만.
각도. 아, 왜? 뭘?
아, 이거, 아, 맞추고.
됐어.
하나, 다섯, 여섯,
그래서 이제 각도 좀만 더 열어.
무슨 각도요?
일곱, 여덟,
발 각도를 열어라.
아, 잠깐만, 못 열겠어.
아홉, 20. 다 화이팅. 하나, 둘, 30.
빨리 해. 시작. 하나, 그치, 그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자, 둘, 발바닥 전체로 눌러. 자, 셋. 자, 내 뒤꿈치가 점점 들어가잖아. 다섯, 그치. 자, 여섯. 네가 뒤꿈치를 안 눌러서 그런 게 자꾸 이게 돌아간다고.
하나, 둘,
일곱, 그치. 지금처럼. 하나 더, 하나 더. 자, 다섯.
넷,
그만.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음살.
심호흡 하라던.
아니야, 심호흡. 야, 헛소리야. 나도 맨날 심호흡 하라 그래. 치워. 심호흡 지워. 그 앱을 지워.
싫어요.
아, 뭘 싫어. 지워도 돼.
아, 싫어요.
까지 가고 다음 주에 죽겠는데요?
그치.
<laughs> 진짜로.
발바닥 떨어뜨리지 마.
어, 잠깐만.
자, 이거. 아니, 아까랑 무게 똑같아.
아니, 운동하기 안 눌렀어.
운동하기 안 눌렀어? 아, 자, 있어.
다음 주에 진짜 수영을 안 하고 80 많이 갈 것 같아.
떼지 마. 갖고 있어.
그럴 것 같아요, 진짜로.
가만 있어.
다 빠졌어.
내가 눌렀어. 자, 시작해.
근력 운동을요?
이제 이런 절들이 이제 레이즈 하는데도.
근력 운동 눌렀지. 하나.
아, 아까부터 눌렀어야 됐는데.
자, 둘, 둘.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야, 한 세트 했다, 한 세트. 자, 셋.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20.
자, 넷. 둘, 오른발 자꾸 뒤꿈치 왜 들어와? 자, 셋. 이게 가만히 있어. 셋. 그치, 잡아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넷. 하나만 더. 다섯. 그만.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아, 뭘 끝이야.
여덟, 아홉.
한 번 남았어.
자,
자, 그치. 자, 둘, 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이거 16kg야.
그만. 12야, 12. 12 써있잖아, 12. 자, 야. 12 내가 구라치나 봐라. 12. 아, 정말.
여덟, 아홉, 열.
제자리에서 팔 뒤로 나가면서 런지하고 제자리로 되돌아와.
하나, 둘,
손목이 이제 뒤로 빠지면서 손 숙이면서 했던 거 제자리로 되돌아와. 손 앞에, 손 앞에.
다섯, 여섯, 일곱, 가자, 가자.
아니, 뒤로 나가야지. 다리. 다시 시작.
여덟, 아홉, 20.
하나, 그치, 그치. 되돌아와. 그치. 자, 둘, 하체 앞으로 살짝 숙여주고.
하나, 둘, 셋, 넷.
셋, 그치, 그치. 그만, 오케이, 바로. 아, 나 근데 사실 그거 자막에 그렇게 딱 뜬 거 보고, 나 간호사 이거 혐오하고 발언하니까 좀 그렇게 나도, 이거 괜히 혼나는 거 아닌가?
아, 왜 그러? 여기서 죄송하다고.
아, 관리 잘하시는 간호사님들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됐어. 아, 관리를 잘하면 되지. 아, 응 되잖아. 어? 난 관리를 못하는 사람들을 얘기한 거잖아. 아니야, 없어. 가만히 있어.
아, 뭐 하려고 또.
아, 뭘.
어디 도망가?
하나, 둘, 셋, 넷.
그거 두 개나 갖고 왔어. 이번에는 앞에다가 두고 방금 상체 숙였잖아.
몇 킬로죠?
아, 4kg, 4kg. 두 개. 총 8kg, 8kg. 4kg야. 그래서 상체 숙이면서 다시 런지.
8개?
어?
8개요?
한 발짝 8개. 총 16개. 아, 뒤로 나가야지. 또 앞으로 나가지 말고. 하나, 손은 내 다리 발목 쪽으로. 발목 쪽, 발목 쪽, 발목 쪽. 아, 왜 점점 앞으로 가?
발목이.
어디야? 내가 너 얼굴 화면에 나오지도 않아. 목 잘렸어, 여기로. 이렇게. 앉아, 앉아, 따라해. 앉아, 빨리 앉아. 앉아, 그치. 일어나서. 다시. 발목 쪽으로 둘, 그치. 상체 숙여주면서. 셋, 그치, 그치, 셋, 그치. 등 굽지 말고 거북이야, 뭐야. 자, 하나, 가슴 잡아놔야지. 이게 뭐야, 이게. 다시. 다시. 둘, 둘, 둘.
아, 손 아파.
그치, 손 아파? 자, 셋, 손.
숨. 숨.
숨. 자, 넷. 숨을 쉬어. 다섯. 먹어, 먹어.
아, 그거 라마즈 호흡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라마즈 호흡법 좀 알려주세요. 그만큼 힘들다 이거지.
지금 출산인데 하는 호흡법을 나한테 알려달라 그러니까.
아, 그거 알고 있어야지.
내가? <laughs> 내가 그거 알고 있어야 된다고?
오.
시작. 아니, 또 뒤로 나가라고 그랬지. 발 뒤로 나가라고. 아, 발 뒤로. 정신 차려. 정신, 어디 꽈배기 먹고 가지고 내가 꼬였나. 자, 다시. 발 뒤로.
난 앞으로 더 좋은데.
뒤로, 뒤로, 뒤로. 하나. 아, 우리 저기서 할 때도 뒤로 나가는데 뭘 앞으로가 좋아. 둘. 두 발 다 펴고. 넷.
아.
자, 다섯. 점점 앞으로 가지 말고. 그만. 오케이, 바로. 그렇지.
아.
아니, 네가 자꾸 앞으로 나가져서 앵글에서 멀어지면 이거 내 브이로그가 되잖아. <laughs> 네 브이로그 해야 되는데 네가 점점 앞으로 이렇게 나가버리면 네가 없다고. 잠깐 쉬었다가.
사심 있잖아요.
뭔 사실.
주인공 하고 싶은 사심.
아, 그럼. 근데 대신 수익을 좀 나누자 이거지.
아, 싫어, 싫어. 아, 지금 영원인데 뭘 나눠.
<laughs> 수익이 나게 되면.
왜 이렇게 간을 빼먹고 양아치라고 뭐하지?
양아치라고? 뭔 소리야.
양아치 꿀벌.
양아치 굴벌이라니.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그치. 무릎. 자, 둘. 자, 하나. 또 앵글 벗어난다. 또 팔꿈치 뒤로 와. 자, 둘. 그치, 그치. 상체 조금 더 숙이면서. 셋. 그치.
오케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준비됐어? 준비됐습니까?
아니요. 아, 네.
차예은씨. 차씨 맞지?
네.
차예은씨 준비됐습니까?
헐, 진짜. 김씨 맞아요?
아, 내 이름. 나 김씨 맞지? 왜 내 이름으로 예은아, 예은아 그래서 그렇지.
무슨 김씨죠?
성분, 나? 나 백두혈통이야.
안동 김씨 아니죠?
아니야. 나 백두혈통이야, 나.
무슨 김씨예요?
하나, 둘. 그치. 그대로 손 꽉 잡고 하나, 그렇지. 둘, 그치. 셋, 무릎 더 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천천히. 셋, 내려갈 때 천천히. 넷, 그치. 다섯.
여덟, 아홉. 그만. 오케이. 안전바 잡고. 그렇지. 되게 가볍죠? 가볍잖아. 침묵은 긍정. 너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 뭔가 이제 자꾸 내가 시키는 횟수에 대해서 쇼부 보려고 하지 마. 자꾸 20개로 뭐 타협을 하려고 그래. 자, 준비.
이거 80kg잖아.
아니야, 이 정도 30개씩 밀어줘야 돼. 준비. 하나, 둘. 영차, 그치. 가슴 딱 잡고. 하나, 그치. 둘, 그치. 셋. 아이, 잘한다. 네, 호흡하면서 열. 하나. 아, 벌써 지치면 어떡해. 하나. 그치. 자, 둘. 그렇지. 자, 셋. 그치. 자, 넷. 무릎 더 열어줘. 자, 다섯. 도와줄게. 다섯. 그치. 여섯. 그치. 일곱. 계속. 여덟. 무릎 더 열고. 아홉. 15개만 더 하자. 하나. 그치. 무릎 더 열고. 둘. 그치. 셋. 두 개. 넷. 하나만 더. 영차. 무릎 모아, 무릎 모아, 무릎 모아. 그렇지. 죽었어?
아, 나 오늘 고구마밖에 안 먹었어.
<laughs> 지금 네 속에 있는 꽈배기를 죽이고 있는 거야. 체중이 지금 며칠째 계속 그대로 하냐. 지금 지난주 생일부터 지금 며칠 동안 지금 뭐야 이게.
저는 생일은 3.5였는데 지금 2.7이거든요.
아, 지금 아유, 800g이나 빠졌어? <laughs> 그렇게 먹어놓을 때 800g만 빠졌으면 대단하다 그래. 잘했다.
그래.
자, 고객의 요청으로 인해 내 피자가 잘 보이는지. 자, 갑시다. 자, 피자 프레스.
벗었어, 피자 근데.
피자 프레스. 하나, 둘, 영차. 그치.
아이고.
자, 무릎 열어놓고 하나. 그치. 쭉쭉 밀어.
아, 이거 아픈데?
하나. 자, 둘, 둘. 아파야지. 그럼. 셋. 근육을 썼는데. 넷. 자, 다섯.
이거 멍든 거 같은데.
여섯. 아, 멍 안 들었어. 일곱. 기분 탓이야. 여덟. 빨리 해. 무릎 열고. Good. 아홉. 그치. 지금 1인칭 시점으로 찍고 있어. 자, 열. 자, 하나. 넷. 오케이. Good, good. 그렇지.
괜찮지? 아하. 아. 지금 피자 양말을 보면서 피자를 먹고 싶다고? 제정신이야 지금? 펴서 그래. <laughs> 왜 갑자기 무릎이 아파?
여기.
그래, 근육이 아픈 거야. 괜찮아. 우리 지금 근육을 찢어 놓는 거야. 근섬유들을 가닥가닥 잘게 잘게 찢어 놓고 거기에 뭔가들, 거기에 이제 단백질들 네가 섭취하는 거 들어가야 근육이 성장한다고.
닭가슴살.
그래, 닭가슴살.
지우개 같아.
지우개? 나 맨날 그 얘기해. 지우개 씹는 맛이라고. 어떡해. 그래도 먹어야지. 아유, 죽지 않아요. 빨리 자, 준비하세요. 마지막 세트예요. 준비. 자, 피자 파워로. 자, 하나, 둘. 그치, 무릎 딱 열고. 멈추지 마. 자, 둘. 자, 셋. 자, 넷. 계속. 자, 다섯. 여섯. 쭉쭉 밀어. 일곱. 무릎 더 열어. 여덟. 그치, 무릎 열어놔. 아홉. 계속해. 고개 움직이지 마. 담 걸려. 다시. 자, 열. 15개 더. 하나. 그치. 둘. 셋. 무릎 더 열어. 넷. 하나 더. 오케이. Good, good.
직각어깨 언제 만들어?
아, 직각어깨 이거 하고.
이거 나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다시 태어나. 그냥 다시 태어나.
이렇게. 초점 안 잡혀.
야, 너 지금 YG에서 고소당하는 거 아니야? 초상권으로 이거? 제니한테?
이렇게 만들어달라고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만들어줘.
너를 이렇게 다 뜯어내서 분리시키고 내가 다시 이렇게 찰옥 빗듯이 이렇게 해야지 더 빠를 것 같은데? 아니, 다시 태어나야 돼. 다시 태어나야 돼.
다시 태어나야 된다고? 잠깐만.
아, 왜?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뭘 잠깐만이야. 이거 하고 직각어깨 만들자. 자, 안으로 딱 들어가. 그치? 엉덩이 더 뒤에 있지 말고 딱 허리 잡아. 무릎 낮춰, 무릎 낮춰, 무릎 낮춰. 가슴 딱 들고. 자, 숨 돌리면서 일어나. 숨 돌리면서 일어나면서 숨 돌려. 뒤로 돌리면서 일어나라고. 뒤로 살짝 가슴 딱 들어오는 거 그냥 뒤로 기댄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대로 힙 쭉 앉았다 일어나. 하나, 그치? 뭐야, 뭐 앉다 말아. 자, 둘, 더 앉아, 더. 둘, 힙 뒤로 빼면서 쭉 앉아. 쭉 앉아, 쭉. 자, 셋. 셋, 그치, 그치, 그치.
무릎 아픈데요?
무릎 더 열면서 무릎을 열어야지. 자, 넷. 그렇지. Up. Good. 계속. 자, 다.
잠깐만.
아, 왜?
무릎 아파.
무릎이 어떻게 아픈데? 그렇지. 무릎을 잘 열어주고. 그렇지. 하나, 힙이 뒤로 좀 나와줘. 안 아프지, 이제? 둘. 힙이 안 나오고 네가 자꾸 무릎을 밀고 나가니까 아프지. 셋. 힙이 좀 나와. 그치? 지금처럼. 넷. 안 아프잖아, 지금. 자, 나도 그거 무릎 박 네가 안 비틀면 돼. 다섯.
여섯, 지금 안 아프잖아. 그렇지. 하나, 무릎 더 열어. 하나. 서서 자니? 자, 하나, 시작. 하나, 하나, 그래, 다섯 개만 더.
5개만 더 해요?
하나. 그렇지. 자, 둘. 둘, 무릎 좀 더 열고. 자, 셋. Good. 자, 넷. Good. 하나만 더. 다섯. 오케이. 잠깐 스톱. 손 앞으로 돌리고 무릎 낮추면서 천천히 앉아. Good. 바로. 그렇지.
아, 너무 힘든데?
아, 힘들어야지. 힘들어야 살, 지금 네가 먹은 꽈배기 뺄 거 아니야.
꽈배기 얼마? 아, 또 먹고 싶다, 꽈배기.
아, 꽈배기 진짜 <laughs> 정신 차려. 아니, 아, 꽈배기 같은 소리 하고 있어.
꽈배기.
진짜 몸을 아, 진짜 몸을 꽈배기로 비틀어 버릴까 진짜.
진짜 그 티라미수 꽈배기 진짜 맛있어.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자꾸 하고 있어.
아, 여러분 어떡하죠? 죄송해서 어떡해요.
뭘 죄송해?
저 다이어트 with me 콘텐츠 찍고 있는데 진전이 없어.
어.
<laughs>
<laughs> 아니, 그니까 자꾸 야, 지금 생일 때부터 해가지고 무슨 생일 2부 챙겼지, 생일 챙겼지, 무슨 주말 내도록 먹었지. 어? 아, 그럼 딱 정신 딱 차리고 딱 평일로 돌아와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내가 아까 스쿼트 할 때부터 얘기했잖아. 뒤꿈치가 뒤져져 있지가 않고 네가 앞꿈치로만 미니까 자꾸 뒤꿈치가 안으로 기어 들어가잖아. 이게 앞꿈치 체중이 실려서 그래. 발바닥 전체에다 체중을 실어야지. 그치, 발바닥 전체로.
아, 근데 이거 호랑이 연고 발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너 호랑이 연골 알아?
저 집에 있는데요?
아, 그래? 아, 맞다.
가끔 발라요.
야, 허리 잡아놓고 허리 내려놔봐. 하나. 그렇지. 자, 무릎 더 열고. 둘. 그렇지. 손 안 돌아가게. 셋. 좀 더 앉아봐. 그렇지. 앉다 말지 말고 좀 더 앉아봐. 쭉 앉아봐. 쭉. 쭉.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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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딱 들어놓고. 자, 하나만 더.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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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야, 일어나, 일어나. 뭐야. 어디가, 어디가. 그만. 오케이. 죽었어? 괜찮지? 안 죽었어? 괜찮아.
제니 보여달라니까.
응?
제니 만들어달라.
아, 나도 정우성 좀 만들어주라고.
네?
정우성 좀 만들어줘. 나도 정우성 되고 싶어.
안 돼요.
<laughs> 나도 PT비 받고 너한테 돈 낼게. 정우성 좀 만들어줘. 나오나? 거기 딱 서. 서봐. 여기가 잘 보인다. <laughs> 거기서, 그치. 거기서, 자, 20개, 20개.
몇 개 해요? 아, 다행이네.
다시 20개. 이거 하고 하체 끝이야. 시작. 하나, 그치. 둘, 더 앉아야지. 셋, 그치. 무릎 열면서. 넷, 다섯, 그치.
가벼운데?
여섯, 일곱, 이거 하고 해서 그래. 여덟, 아홉, 더 앉아, 더.
아홉, 아홉, 오케이. 앉았다 일어나야지. 아니, 더 앉았다 다시. 하나 다시 뛰어. 하나, 뛰어. 뛰었다가 앉았다 일어나라고. 아, 지금 다시 이어서. 아, 똑바로 해. 자꾸 하나를 뺑기쳐. 다시. 자, 안 돼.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고. 다시 뛰어. 뛰고, 뛰었다가, 뛰었다가 앉았다가. 그치, 그래. 바로. 그래, 이렇게 가야지.
아, 진짜.
어디 하나 날로 먹으려 그래. 예, 직각 어깨 만드는 거. 롱 풀 발 맞춰놓고 그대로 당기는 거. 앉아봐. 자, 상체 앞으로 살짝만 숙여. 상체를 너무 뒤로 기대놓으면 안 돼. 고개는 들어야. 상체를 숙여줘. 누가 고개만 움직여. 가슴 내밀어, 가슴 내밀어. 그렇지. 명치 말고 배로 당겨. 둘, 그치. 팔꿈치가 그대로 뒤로 나가는 거야. 셋, 넷, 그치. 뒤로. 자, 다섯, 쭉쭉 당겨. 그치. 여섯, 일곱, 여덟, 그치. 아홉, 그치. 날개뼈 모으면서 열 계속. 하나, 그치. 여기 더 모아줘. 둘, 꽉꽉 잡아 여기. 셋, 그치. 가슴 딱 내밀고. 넷.
다섯, 10개까지. 여섯, 계속. 일곱, 여덟, 아홉. 그만, 오케이. 바로 good, good.
제니 됐어. 지금 제니 어깨 됐어 지금. 지금 직각 어깨야 너. 직각이야.
블랙핑크.
<laughs> 시작. 하나, 천천히. 그치. 배로, 배로. 둘, 그치, 그치. 배로 당겨. 자, 셋, 가슴 드러나야지. 넷, 그치. 이렇게. 다섯, 고개 들어. 여섯, 그치. 일곱, 명치 말고 여덟, 배 쪽으로. 아홉, 그치. 당기면서 날개 뼈 꽉. Good, good, 그래. 잠깐 쉬었다가. 마지막, 마지막. 자, 넷, 넷, 넷. 너 멈추면 마름 먹게 되는 거야, 계속. 해. 계속. 자, 다섯.
나 지금 마름모예요?
그치. 자, 여섯. 너 직각 되려면 빨리 열심히 해. 일곱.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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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그치. 자, 여덟. 줘. 아홉. Good. 하나 더. 자, 열. 배 쪽으로. 오케이. 바로. Good, good.
나 마름모냐고.
그렇지. 아니야. 너 직각이야. 직각이야.
지금 말 실수했어.
아니야. 직각이야.
나 마름모였어.
아니, 잘못하면 마름모가 된다고. 끝. 오늘 끝.
양아치 꼴보이.
아니, 양식을 버리다니.
구독해달라고 한번 애교 부려주세요.
아, 막 무슨 애교 같은 소리 하고 장난치나 지금. <laughs>
하나, 둘, 셋, 넷, 아홉.
이거 내가 좀 팬, 이거 내가 좀 팬. 아, 안 나와, 안 나와. 이거.
포커스 안 잡혀?
안 잡혀. 나 이거 뭐예요?
너 뭐야? 너 손 거지야 뭐야? <laughs> 야, 손 뭐야? 아, 무슨 안중근 의사세요? 지금 뭐 찍어 지금?
뭐야? 왜 저래? 몰라. 저거 하는 거예요. 저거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저 쇳덩이 뭐 잡았나 보네.
손 씻어야겠다.
포커스 왜 안 잡혀? 잡혔다. 자, 사인하세요. 짠. 왜 달고나 커피 내 거.
누구 거예요? 왜 먹어요?
뭘 왜 먹어?
배고프게 먹으면 어떡해?
아, 달다.
가자, 이민지야. 일로와. 근육통 어때?